문서도 이번에는 가져야 되고, 그렇다고 성급하게 막 저기 하지는 말고, 어, 따질 거 따져가면서 어, 손해보는 건 없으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음, 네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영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우리 육십오 세가 되신 임인생 호랑이띠 분들 신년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예. 예. 네.
이분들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작년 이십오 년도 한 해는 좀 어떻게 마무리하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인양반들이 고지식해요.
음, 네네네.
음, 넘 사기층도 모르고 넘한테 이용당하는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음, 네네네.
어, 왜냐면 자기 맘만 믿고, 어, 아, 내 맘이 이러니까 상대방도 그렇겠지. 어, 그래갖고 좀 고지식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런 사람들이 판사 검사해야 되는데. 그죠?
음, 본인의 가치관이 좀 이렇게 딱 똑부러지는 그런, 음.
어, 어. 지금 나라 시국이 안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분들은 살면서 그러면 약간 인간에게 약간 사람한테 데이는 경우도 많았겠는데요.
<laughs>
배신당하고.
그렇죠.
음.
상처를 많이 입지. 왜? 너무 고지식하다 보니까 어, 때로는 좀 설렁설렁 넘어갈 건 넘어가야 되고, 어, 좀 때로는 좀, 아, 이렇게 또 넘어가고 저렇게도 넘어가고, 어, 예를 들어, 아, 여기 떡이 있어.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 떡도 저 사람도 주고 저 사람도 주고 같이 먹으면 좋잖아. 그죠?
그렇죠.
그러는데 꼭 줘야 될 사람만 줘. 음.
음.
이 사람은 지나가는 사람이니까 안 줘.
네네네.
옛날에 우리 시골에 밥해면 지나가는 사람도 불러서 세이 먹고 했잖아요. 어, 근데 그런 걸 몰라.
네네네.
그냥 딱 정확해.
음.
응, 그러다 보니까 판사 검사하면 좋다는 얘기야.
음.
어, 정확하니까.
음.
어, 정확한 걸 좋아해.
알.
응.
음. 어떻게 보면 정직하고 성실한 그런 분들이신 거네요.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이분들의 성향이나 특징 이렇게 알아보았고, 가장 궁금하실 건 아무래도 올해, 올해 운기 이분들 좀 어떻게 들어와 있을까요?
올해는 굉장히 이십오 년도는 힘들었어요.
음, 네네네.
음, 이 몸, 첫째 몸주가 힘들었어. 아픈 사람이 많아. 음, 아픈 사람이 많고 이 집안도 좀 주저앉는 형국이야.
음, 어, 네네네.
음, 펴야 되는데 주저앉는 형국이 많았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이 들었죠. 음.
음, 건강 쪽으로 좀 치셨던 분들이 많았나 보네요.
예, 어, 건강 쪽으로 우환이 데리고 들어오고, 특히 이제 이런 사람들이 손, 발 이런 쪽으로 다치는 형국이 많았어요.
가정에서. 음, 아, 그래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십오 년도 한 해 어떻게 보면은 좀 건강도 잃으시고 좀 이렇게 가정에서도 풍파 있으셨던 분들 많았을 것 같은데, 이십육 년도 운기도 그래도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올해 운기는 좀 어떨까요, 선생님?
이 이십육 년도 운기는 어, 예를 들어 병원에 입원하고 있으면 하루빨리 나와서 괜찮은 형국이고, 첫째, 집안의 운기가 좋아요.
네. 음. 아, 정말요?
음.
음.
또 한 가지, 자식이 좋아.
네네네.
음, 자식이 잘 돼.
어.
그러니까 부모보다는 자식이 꽃이 빨리 펴.
네네네.
음. 그러니까 자식이 헤매던 자식들도 갈 길을 정한다는 얘기야. 음, 갈 길을, 음, 갈 길을 딱딱 정하다 보니까 집안에 웃음꽃이 피고 화목하고, 음, 모든 게 자식, 아무리 부모가 줘도 자식이 헤매면 그거같이 힘든 게 없잖아.
집안에 경사날 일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자식이 잘 되다 보니까 부모 마음도 양식도 채이고 가슴도 뿌듯하고 병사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알겠습니다. 그것만큼 좋은 일이 또 없잖아요. 자식들이 잘 되는 것만큼.
자식이 흉하면 부모도 같이 흉한 거야.
그렇죠, 그렇죠.
어, 자식이 꽃이 피면 부모도 같이 꽃이 피는 거고 너무 좋은 운이죠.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러면 이민생분들 가정에서도 이렇게 좋아지시면 가정 바깥에서 뭐 하고 계신 일이라든지 이런 쪽도 잘 풀릴 수 있을까요?
이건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음, 안 해본 것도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아, 그래요?
음, 안 해본 사업 이런 것도 좀 활발하게 움직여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네.
음.
아,
그러다 보면은 왜 재물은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많이 채요.
네네네. 그러면은 좀 할까 말까 했던 게 있다면 좀 시도해봐도 괜찮겠네요.
했으면 좋겠습니다. 머물지 말고 그냥 팍팍, 그냥 용기 갖고 그냥 팍팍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음.
어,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전혀 늦지 않은 나이시기 때문에 네네, 한번 올해는 과감하게 한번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나이 때면 아마 문서에도 좀 관심이 많잖아요, 선생님. 문서는 좀 어떨까요?
이 나이 때면은 금전도 어느 정도 채워야 되고, 나이가 더 먹다 보면 하려고 노력해도 안 되는 게 많아요.
네네네. 그렇죠.
음. 그러면 지금 이 나이가 굉장히 중요한 나이야. 그러니까 금전도 요번에는 채워야 되고 문서도 요번에는 가져야 되고, 그렇다고 성급하게 막 저기 하지는 말고 어, 따질 거 따져가면서 어, 손해보는 건 없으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딱 말년을 결정짓는 준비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 시기를 잘 준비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드렸던 질문인데 문서의 운기도 좀 올해 괜찮나요, 선생님?
예를 들어서 일억을 들여서 문서를 했어. 샀어.
네네.
어, 일억에 팔았어. 이거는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음, 네네네.
그죠? 배는 남아야지. 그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문서도 가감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알겠습니다. 올해는 그럼 좀 할까 말까 했던 거를 그,
그냥 하세요.
무조건 하세요.
음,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정말 가정 바깥, 가정 안 다 좀 잘 풀릴 수 있는 한 해겠는데요, 이분들은.
그렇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임인생 호랑이띠 분들 신년운세 알아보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말년을 결정지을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자 운기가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네, 올해 한 해 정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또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